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대인의 실제 거주로 계약 갱신 거절이 부정된 사례입니다. 부정된 사례. 아, 이게 무슨 얘기냐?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임대인하고 지금 여기 이제 임대인 있고 여기 임차인이 있는데 전세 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임차인이 더 살게요. 연장 계약을 요청했죠. 이 년 후에. 그런데 임차인이 내가 들어가 살 겁니다. 연장 계약을, 어, 계약 갱신을 거절했어요. 갱신 거절할 수 있죠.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데 뭐 그건 법에 정해져 있으니까 본인이 사는 경우 뭐 아니면 직계가족이 사는 경우에 계약 갱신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그런데, 어, 임차인이, 어, 이 친구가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나사, 나중에 이 사람이 부동산 매물로 이 해당하는 그 호실의 매물이 나온 걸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제소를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그 한번 요 과정을 한번 좀 볼까요? 일단 사실관계를 좀 보면, 어, 여기 지금 임차인하고 임대인 있잖아요. 여기 있는데 이제 둘이 어떤 계약을 했냐? 이천십구 년 삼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오일, 이 년 계약했으니까 전세 계약이죠, 뭐. 네, 전세 계약을 한 거예요. 근데 음, 아, 삼 개월 전에, 그쵸. 임차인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 삼 개월 전이네요. 십이월 달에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를 임대인한테 전달한 거래요. 어, 적법하죠. 자, 그런데 임대인은 그 다음 연도 일월 달에 실거주 예정이니까 임차인에게 통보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했답니다. 본인 실거주하겠다 라고 얘기했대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팔일 임차인이 해당 이 목적물에서 이제 퇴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laughs> 시간이 지나서 쫙 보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사일 날 여기 임차인이 쭉 보다 보니까 부동산 매물로 나온 걸 확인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에 대해 부동산 중개인의 확인 문자, 문자 및 목적물 방, 방문까지도 완료를 했답니다. 어, 그러니까 확실한 거죠. 확실하게 <laughs> 이제 물건이 나왔고, 그 다음에 목적물까지 방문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던 집으로 다시 방문한 거죠. 자, 그래서 임대인하고 임차인, 임차인이 주택분쟁조정위원회에 제소를 했고, 음, 자기가 피해를 봤다. 그래서 이제 그 의견이 있어요. 임차인의 의견이 뭐냐? 피신청인, 피신청인은 임대인을 얘기합니다. 어, 임대인의 실거주 사유가 허위이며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한테 목적주택을 임대했으므로 손해배상을 청구한다. 이렇게 했고, 피신청인은, 그러니까 임대인의 의견이 뭐냐? 임, 어, 임차인은 월세 계약 당시 이 년 거주 후, 아, 이 년, 아, 이 년으로 월세를 했었나 보네요. 자, 이 년 거주 후 인천으로 돌아간다고 하였고, 피신청인의 사정, 피신청인은 임대인이겠죠. 임대인의 사정으로 현 분쟁 소재지의 임대차 목적물은 공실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자, 계약갱신에 관련된 법이 좀 있죠. 한번 잠깐 볼까요? 네. 주택임대차보호법 계약갱신에 대한 부분. 자, 여기 나와 있죠. 갱신 거절 못해요. 예, 갱신 거절, 그러니까 개, 갱신을 요청하면, 임차인 요청하면은, 어, 갱신 거절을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지금 현재 보면, 음, 육 조의 삼 한번 볼게요. 이, 여기 보면 육 조에도 불구하고, 계약갱신에 대한 내용이에요. 육 조에도 불구하고 거절하지 못한다. 이렇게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그런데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는 그러지 아니하다. 제 거 방송 좀 보시는 분들은 제가 요 얘기 몇 번 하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처음 보시는 <laughs> 분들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음, 자, 뭐냐. 여기 팔 번 나오죠? 팔 번. 임대인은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포함해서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에 거절할 수 있다. 그쵸? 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형태인 거죠. 법은 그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조정을 했느냐. 음, 아, 조정, <laughs> 조정 과정에서 임대인이, 어, 임대인은 현재 목적물이 공실이고, 이 부동산에 임대 매물을 올려놓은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어, 이거 중요한 거예요. 본인이 안 들어갔죠? 본인이 들어가야 돼요, 분명히. 어, 본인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안 들어갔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잖아요. 음.
어, 팔 항, 구 항이 중요한데 여기서 오 호, 육 호가 중요합니다. 오 호, 육 호. 이게 무슨 얘기냐? 음, 임대인이 갱신을 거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갱신 요구가 거절되지 않았더라면 갱신되었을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한테 목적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해서 인해, 인하여 임차인이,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이렇게 손해배상의 내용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손해배상액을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날 법을 개정하면서 이 세 가지 형태를 만들어 놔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기로 했는데 임대인이 실제 들어간다는 얘기는 전입신고를 하는 거예요. 전입신고. 그러니까 직계 존속이나 비속이 전입신고를 해가지고 그 집에 들어가서 산다는 게 확실하다. 그러면 문제가 안, 안 되는데, 그냥 공실이어도 이 주택을 그냥 부동산에 올려놓기만 하여도 임차인이 이걸 확인했다. 그러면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임대인들이 불리한 거죠. 근데 법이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어, 무슨 얘기냐. 갱신 거절 당시에 월차임 있잖아요. 만약에 월차임이 없다. 그러면 환산 월차임, 이게 환산해서 월차임으로 바꾸거든요. 이거는 환산 월차임이라고 하는데 여기 밑에 나오네요. 이 월차임에 삼 개월 해당되는 금액. 요거 지금 밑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세 가지 중에서 제일 높은 금액으로 한대요. 삼 개월 금액, 삼 개월분에 해당하는 금액 또는 제삼자한테 임차를 했을 때, 임대를 했을 때 그 환산 월차임과 갱신 거절 당, 거절 당시의 월차임 간의 차익 있잖아요. 차익. 차익에 대한 이 년분에 해당되는 금액. 이거는 얼마 전에 뉴스에 한번 나왔었죠. 실제로 이 년분 해당하는 것만큼 배상해줘라 라는 게 한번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두 번째고, 그 다음 세 번째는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의 실제 손해를 입은 금액, 손해액을, 이건 손해액을 임차인이 입증해야 된다 했죠? 야, 근데 여기 입증을 했어요. <laughs> 이분이 입증을 했네요. 자, 어떻게 이 조정을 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이런 얘기 드리고, 어, 피임차인 임대인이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했네요. 이사비, 에어컨 이전 설치비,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부담할 의사로, 의사가 있다라고 하니까 당사자 간의 합의로 조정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피, 피해 손해에 대해서, 어, 임대인이 인정을 해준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그렇게 부담하는 것으로 한다라고 합의를 하고 그 이 신청인한테 백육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네요. 예.
아, 그런데 이렇게 썼네요. 이항, 그러니까 의무 이행을 완료하면, 그러니까 백육십만 원 지급하면 신청일은 동일한 신청 원인을 이유로 이 임대인한테 일체 금원 지급, 손해배상 포함해서 청구하지 안, 아니한다라고 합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합의를 해줬네요. 네, 결론이, 결론이 결국은 그 임차인이 자기가 나간 다음에 그 계속 보고 있다가 그 물건이 나오나 안 나오나 계속 보고 있다가 어, 나왔네, 딱 신고한 거예요. 그 제소를 한 거죠. 어, 상당히 똑똑한 친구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그 현재 시세랑 그 지금 현재 임차인의 그 월세 수준과 그 월세나 뭐 전세 상관없이 어쨌든 똑같이 그 월세가 지금 현재 그, 그, 그 사람하고 계약한 거랑 지금 시세가 좀 많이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이게 그 시, 현재 시세로 확 바꿔서 뭐 예를 들어서 임차인 내보내고 내가 하겠다, 이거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법이 허용하는 부분이 좀 있잖아요. 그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간과하신 상황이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약갱신 거절 잘못했다가 한번, 예, 부정된 사례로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 아, 근데 이제 이거, 이거 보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뭐냐면, 그, 여기 임차인이 그 굉장히 똑똑한 친구입니다. 이 나가서 그 자기가 실제로 그, 어쨌든, 어, 거절했으니까 뭐, 법대로 나가야겠구나 해서 나간 건 사실이지만, 나간 이후에 그, 지- 그 집이 실제로 다시 나오나 안 나오나 계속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나왔네? 하고 <laughs> 이제 확인한 다음에 목조물까지 방문했다가 그 기록들을 남겨놨다가 제소를 한 거죠. 뭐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